예, 생년월일이 어떻게 되시죠?
아, 저 86년 8월 10일.
86년 8월 10일이시고 태어난 시간 혹시 대략적으로 아실까요?
저 점심 12시라고 들었어요.
아, 12시 5시로.
네네.
네, 이게 양력이시죠?
예, 양력이에요.
예, 본인은 이제 병화 태양으로 태어나셨어요.
아,
예, 그래서 신월에 이제 편재격으로 명을 받았는데 재물이 많은 사주인데 이게 원래 신월이 이제 그 보통적으로 그 목화를 더 많이 써야 되는 사주인데 이 사주가 신약 사주가 돼서 그 천간에 지금 가뭄이 들었어요. 병화가 3개가 있고 갑목까지.
아,
그리고 지지에는 지금 임오술 화국이 지금 신금을 녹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사주는 지금 반대적으로 지금 반대적으로 이 사주는 지금 금수를 용이신을 합니다.
아,
원래는 목화로 가야 되는데 시간 때문까지 시간까지 갑오시에 태어났기 때문에 네, 그래서 지금 대운이 임진대운의 만 31세부터 41세까지 그 임진대운 안에 있는데 그래도 임진대운은 조금 괜찮아요.
어,
예, 예, 그 올해 빼고 그 다음에 작년도는 조금 그 진수충이라고 해서 배우자궁을 치기 때문에 혹시나 뭐 연애하는 사람이 있었으면 조금 깨졌거나, 예, 그리고 남자는 근래 계속 조금 22, 23년, 19년도, 20년도 남자들은 계속 들었다고 봐요.
아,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예, 21년도에도 좀 축술 형살이 돼서 배우자궁을 지금 치고 있기 때문에 이때도 좀 이별수가 좀 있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때 이별.
그래서 사주가 지금 전반적으로 화, 목으로 지금 대운수가 가는데 솔직하게 이 사주는 지금 대운수가 제일 좋은 게 61세부터 80, 91세까지 운이 제일 좋으시거든요.
아, 말년으로.
네, 대운수로는. 예, 사주에 재물이 많은 사주이긴 하지만 지금 대운수에 지금 계속 이제 내가 뜻대로 결과치가 좋지 않게 돼요.
아,
시작은 좋으나 결과치가 자꾸만 이제 조금 안 좋게 되고, 또 이 사주는 지금 신금이 아버지면서 돈인데 화극금으로 좀 녹고 있어요.
음, 아,
특히 이제 갑오대운 11살 때부터 21세까지 이 사주는 31세 사이에 좀 돈이 많이, 집이 많이 힘들었거나 아니면 아버님이 돌아가셨다든지 그런 일들이, 아, 예, 여기 지금 화극금으로 해갖고 인사신 사명살이 되는 이제 21세, 뭐 빠르면은 11살, 21세 사이, 좀 늦어지면 21세에서 2013년도 좀 늦어졌어요.
아, 아빠가 돌아가셨어요. 네, 맞아요.
좀 빨라졌으면은 2001년도나 뭐 약간 그럴 때 좀 이 신금이 인사신 사명살에 걸릴 때 조금 약간 좀 문제가 있을 수 있는 사주거든요.
그때 돌아가셨어요.
예.
네, 맞아요.
그래서 지금 운은 나쁘진 않지만 41세에서 61세에 조금 신묘대운, 경인대운이 남았는데, 이때는 내 하고 있는 성취도는 좋지만 어머님 건강에 문제가 생겼거나 내 문서에 또 문서가 조금 생겨요. 쉽게 말해 내 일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나를 지지하는 요 지지 세력이 힘들다.
음,
예, 그 말은 쉽게 말해 가족이나 형제나 그 이제 아니 가족 형제 아니면 이제 이제 남자친구 남편 이런 환경적으로 내가 조금 극을 많이 또 받을 수 있는 대운.
음,
내 하고 있는 일은 그 천간에서 도와주고 있지만 지지로서는 또 돈이 많이 나가거나 문서가 많이 깨질 수 있거나 아니면 어머님 건강이 이때 조금 극을 많이 받을 수 있어요.
문제? 아,
그래서 이 사주는 61세 가야 드디어 이제 병화가 이제 능력을 크게 발휘한다. 이제 내가 성취를 못했던 거 만사 형통으로 이때 최고 보답을 받는 30년. 예, 힘드시겠지만 이사주의 명은 초년도 힘들겠지만 중년도도 이제 아버님, 어머님 이렇게 이제 떠나 보내야 되고 병화가 형제들도 있지만 형제들은 나한테 크게 도움이 안 돼요.
아, 맞아요.
예, 이 병화가 생각보다 외롭단 말이에요.
네.
기신으로 목화가 기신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사주가 말년까지는 잘 건강관리를 좀 잘 하셔야 되고 건강은 지금 물이 없기 때문에 전립선 방광 자궁 아니면은 그 이런 그 유방이라든지 이런 자궁 생식기 쪽을 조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화극금으로 해서 금용신이 지금 녹고 있기 때문에 원국에서 이제 폐나 뼈 뭐 이런 쪽도 은근 좀 관리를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예, 그거 외에는 사주가 뭐 이제 원래는 부자 사주인데 대운수가 말년에다 몰렸거든요.
음,
지금 61세부터 지금 91세까지 아주 최고의 대운, 무리 대운이 그때 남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사주를 뭐 역학을 공부하는 것도 괜찮고 금융업을 하거나, 예, 그 다음에 뭐 설계사나 뭐 아니면은 뭐 할인업 같은 거, 이 사주는 그런 그 전문 직종으로 되게 좋은 사주가 돼요.
음, 음, 아,
전문 직종으로.
아, 전문직 쪽이요.
예, 전문 직종. 내가 뭔가 배워서 그 직종으로 약간 승부를 낼 수 있는, 예, 뭐 자격증을 취득해서 뭐 보험 설계사가 됐다, 뭐 코드를 시험해서 아니면 뭐 이런 쪽으로 좀 가는 게 좀 맞는 것 같아요.
아, 아, 음,
또 지금 세운으로는 2000 지금보다 올해 많이 이사신 삼형살 때문에 많이 힘들거든요.
맞아요.
예, 올해만 지나면은 조금 내년은 좀 덜하지만 그렇다고 내년이 아주 좋다는 건 아니고요.
네.
내년 내후년까지는 좀 그저 좀 그래요. 2008년도부터 33년도 세운이 더 좋으세요. 그때 또 돈을 많이 만질 수 있는 여건이 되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이사주는 그 61세까지 건강이든 뭐든 다 인내를 하고 하면 하늘에서 드디어 61세부터 큰 복을 주신다.
아, 음,
예, 그때 내가 못했던 거, 편재격으로서 못 살았던 거 이때 다 성취한다.
음,
예, 30년을.
음, 아,
예, 그래서 이 편재격 사주인데 대운이 조금 아쉽다. 예, 조금 일찍만 더 오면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뭐 주변 사람도 보살피고 부모님도 생각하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방화가 너무 너무 극을 많이 당하고 있어서 지금 힘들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음, 네.
그래서 올해만 조금 지나시면 좀 더, 내년은 좀 덜 할 거고 내후년은 조금 더 이렇게 점차 좋아지는 형식으로 갈 것 같습니다.
어, 어,
또 궁금하신 거 혹시 있으신가요? 사주가?
어, 지금 얘기하신 게 다 저는 지금 맞아가지고 다 놀랬거든요.
예, 예, 예,
네. 그러면은 그, 저기, 제가 앞으로 이제 돈을 이제 지금 제가 일을 하고 있는데, 예, 그 일적으로는 이제 다음 대운에 좀 잘 그래도 풀릴 수 있는 건가요?
예. 예, 임진대운 지나셔도 그 신묘대운으로 다음번 대운이 신묘대운이 언제부터 진행이 되냐면 2027년도 이제 생일 기점에서 이제 한 28년도 정도 돼야 대운 일수가 바뀌었다고 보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때는 내가 하고 있는 성취가 좋지만 그 이제 묘신이라고 해서 이제 기문간살이 들어요.
아, 아, 네.
이게 어머니거든요.
아,
이 사주가 조금 아버님께서 여자를 두 번을 결혼했다든지 아니면 어머니가 남편이 두 명이다 좀 그럴 확률이 좀 높거든요.
네. 맞아요.
네.
네.
근데 내 친어머니, 나를 낳아준 친어머니의 28년도부터는 슬슬 건강 쪽으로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뭐 치매나서부터 약간 건강검진 신경 많이 쓰셔야 돼요.
외할머니가 이제 치매가 있으셨다고 하셨어요.
예, 그쪽으로, 예, 기문간살이라는 거는 귀신이 든다는 것처럼 이제 조금 귀신에 홀린 것처럼 약간 뭐 애기처럼 행동을 한다든지 막 이렇게 이런 증상들이 나올 수 있어요.
네. 아, 네, 네.
예, 그런 거 좀 조심하셔야 되고 어머니 좀 건강을 28년부터 조금 건강 검진을 주기적으로 받으시는 건 좀 좋으실 것 같아요.
28년도요.
예, 2028년도부터.
아,
예, 내 운은 좋아요. 대신 난 잘 나가는데 여러 환경적으로 그런 그 약간 변동들이 많이 힘들게 반영될 수 있어, 내가.
아, 어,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61세까지는 그래서 그런 변화 변동들이 좀 많이 발생할 수 있다고 봐요.
어,
예. 또 어머님도 그렇고 이제 문서, 갖고 있는 문서나 막 이런 거, 또 돈이 많이 나가거나 막 이렇게 약간 사기를 당하거나 약간 그런 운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61세까지는 약간 그런 걸 좀 신중하게 투자든 거래든 신중하게 판단해서 결정을 해야 된다.
네. 아, 문서 쪽으로요?
예, 예, 문서 쪽으로 특히 문서나 그거죠.
어,
어머니 관련해서 예,
뭐, 부동산이든, 뭐, 주식이든, 이런 쪽.
예, 모든 예, 투자는 당분간은 좀 하지 마시되 대신 이제 세운상 28년에서 33년도 사이는 좀 괜찮으실 거는 같아요.
아, 28년.
그러다 장투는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 장투요.
장투로요. 예.
아,
예, 내가 문서를 좀 잃을 수 있거나 깨질 수 있는 운도 같이 오기 때문에.
아, 그렇죠.
예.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건강을 특히 주의하셔야 되고, 61세까지 어떻게든 조금 대운수가 많이 힘드니까, 힘들다기보다는 뭐 변화 변동들이 되게 많이 오는 그 대운수이기 때문에 건강 관리를 특히 신경을 많이 쓰셔야 돼요. 대신 만 61세가 가시면은 30년이 해자축으로 드디어 병화가 빛을 본다.
어, 음,
명예, 일, 재물, 왜냐 금수가 용인신이 돼서 이때 내가 최고의 병화가 최고의 운을 그때 받습니다.
네. 어,
예, 예. 그때까지는 내가 좀 고통이 좀 따르실 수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해요.
어, 그 전에는요.
예, 예. 그래서 내가 좀 많이 조금 인내하면서 이제 어렸을 때부터도 이게 힘들었겠지만, 제 어머님, 요 대운, 다음번 대운에, 다다음번 대운에 어머님이 걸리기 때문에 내가 참 슬픔이 많다. 병화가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부모님 원망도 많이 하겠지만, 그러니까 병화가 드디어 61세가 가야 드디어 내가 그 모든 걸 재물이든 명예든 다 거머쥘 수 있어.
음, 제가 아직 지금 혼자인데, 혹시 남자, 이제 결혼 뭐 이런 운 같은 건 혹시 없을까요?
예.
네.
남자는 지금 신금 안에 임수가 있지만 또 똑같이 화극금을 당하고 있어서 그 솔직히 말해서 임수 신금 안에 임수가 다 극을 받고 있어요. 재물을 아버지 남자가 다 자녀까지 걸려 있어요, 이 사주가.
어, 자녀도요?
예. 그래서 이 사주로는 솔직히 남자가 남자를 만나면 점점점 남자가 약해진다든지 약간 병화는 힘이 좋은데 남자가 숨어있단 말이야, 지장간에. 그래서 이럴 때는 결론은 남자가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61세 이전까지는 만나면은 남자가 수그러들어요.
음,
쉽게 말해서 남자가 솔직히 61세까지는 남자가 또 녹아요, 같이.
아, 진짜요?
신금하고. 예. 그래서 저는 솔직하게 말해서 말년에 같이 갈 수 있는 동반자는 이때 해자축에는.